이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x가 이보다 작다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고 x가 이보다 클 때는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그랬습니다. 자, 이 x값의 증가에 따라서 y값이 증가나 감소 혹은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는 요 값이 있죠. 얘가 바로 꼭지점의 x좌표 축의 방정식입니다. 자, 꼭지점 x좌표가 이라는 거야. 이. 자, 그리고 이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죠? 그럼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죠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자, y좌표는 모르니까 q가 되겠습니다. 자, 전개해 주시면 마이너스 x제곱, 자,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q가 돼요. 자, 계수 비교하겠습니다. 자, 일차항 계수가 이엠인데 이엠이 사죠. 그러면 m은 얼마다? m은 이가 되겠죠.